안녕하세요. 리뷰 볼레우의 리볼입니다. 저번에 이어 슈퍼로봇대전 삼십 로봇 캐릭터들을 소개 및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소개 및 분석 기준은 full 강화 no parts 기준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볼 기체는 빛의 날개를 가진 승리의 건담 빅토리 투 어설트 버스터 건담입니다. 이름 빅토리 투 어설트 버스터 건담, 크기 M, 참전작품 기동전사 V 건담, 능력치 에이치피 구천칠백, 이엔 사백이십, 장갑치 이천팔백오십, 운동성 이백삼십, 조준치 이백칠십오. 건담 시리즈 중 앞서 나온 뉴건담, 제트건담, 페넥스와 우주세계 스토리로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건담으로 전자기파 대부분을 차단하는 미노프스키 입자를 사용하는 미노프스키 드라이버 시스템이 탑재된 기체입니다. 이 장치를 이용하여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고 주인공 메인 파일럿인 우소만이 사용할 수 있고 우소의 반려펫 로봇인 서브 파일럿 하로가 내비게이터 역할을 합니다. 처음엔 빅토리 대시 건담이라는 양산형 건담을 탑승하는데 나중에 미노프스키 드라이버가 완성, 이 시스템을 이용한 빅토리 투 건담이 탄생합니다. 그 뒤 환장 시스템으로 다른 parts를 추가할 수 있게 되는데 그 기체가 바로 빅토리 투 어설트 버스터 건담입니다. 환장하여 parts가 생기면 운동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문제가 전혀 되지 않고 오히려 전투력이 올라가 이 모드를 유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Active skill 중 궁극기이자 시그니처 기술이 존재. 미노프스키 드라이버를 최대치로 출력, 미노프스키 입자를 적에게 뿌려 공격하는 빛의 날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빅토리 투 어설트 버스터 건담의 기본 정보인데 등장하는 리얼계 기체 중 포지션이 가장 맞게 설계된 기체입니다. 에이치피와 장갑치는 완전히 포기하고 기동성, 운동성에 집중되어 있으며 사용하는 기술의 잔탄과 이엔의 사용 밸런스가 좋아 전술 운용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기체입니다. 그리고 빛의 날개를 맵병기로 사용, 다수의 적을 공격하니 다른 기체의 전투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낮은 에이치피와 장갑치를 가지고 있으니 보스와의 전투를 최대한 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지금까지 슈퍼로봇대전 삼십 빅토리 투 어설트 버스터 건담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다른 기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